안녕하세요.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도 잘 보내셨습니까? <laughs> 가을날 그죠? 날씨도 좋고 따뜻한 햇살이 참 좋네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또 저희 집 오늘 아침 새벽 온도가 7.5도 나갔어요. 굉장히 쌀쌀했죠. 이렇게 갑자기 이 온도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아침 저녁 그죠? 그래서 정말 감기 환자들 많더라고요. 우리 고객님들 감기 안 걸리시게 다 조심하시고요. 아, 오늘도 이쁜화분과 함께 <laughs> 저녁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이쁜화분 오늘도 시작합니다. 첫 번째예요. 우리 첫 번째 아이는 쪼르륵 이쁘죠? 꽃 코사지가 쪼르륵 나와 있는 요런 아이예요. 언공방. 요 예쁘죠? 색깔 변화 보세요. 그죠? 이렇게 예쁜 아이가 이런 콩분이에요. 콩분인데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씩 6개 6만원 세트고요. 생김 이래요. 그래서 요거 이제 샘플이 올라온 거고 똑같은 아이들은 없어요. 그래서 비슷하게 이런 색상은 다 맞춰서 골고루 넣어 드릴게요. 랜덤입니다. 요 샘플 있는 아이들 쫙 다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보시면서 예쁘게 <laughs> 네, 보세요. 요 사이즈 볼게요. 7.7입니다. 7.7에 높이가 8cm. 또 모양이 조금씩 다 다르죠? 네, 요 아이는 아유, 분홍색인데 이렇게 이쁠 수가요. 네, 여기도 7.8 나가는데 높이가 8cm. 이 아이도 8cm. 근데 여기 사이에 끼니까 얘가 작아 보여요. 이 아이가 큰 거죠. 8, 높이 8.3, 8.34, 그러니까 0.3 정도 조금 더 큽니다. 많이 커 보이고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가 있는 반면 이렇게 또 날씬한 아이도 있어요. 모양은 이렇게 다 다르답니다. 요거 박스채로 와도 같은 아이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샘플이에요. 또 추가되는 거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개당 10,000원씩. 첫 번째 언공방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두 번째예요. 바이수입니다. 두 번째 바이수 아이. 여기는 세 개가 다 요렇게, 아이고, 이렇게 바구니가 만들어진 요런 아이고 사각분이에요. 바이수 그렇죠? 핑크색입니다. 핑크색에 파란 꽃. 여기는 이렇게 아이보리와 파란색 하늘나라 색상, 하늘색, 하늘나라 색상이 아니라 하늘색, 이렇게 핑크와 노란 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예요. 예쁘죠? 이 아이도 24,000원씩 3개 72,000원, 2,000원 떼고 이 아이 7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요거 10cm가 되나요? 아, 1, 2mm 빠집니다. 이렇게 하고 높이도 10.5, 10.5 살짝 넘고요. 여기도 9.78 정도 되고요. 높이도 네, 10.8.
여기는 9.5. 네, 조금 작죠? 여기도 11이 살짝 안 되는 아이들이에요. 굉장히 예쁘죠? 사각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가 한 세트밖에 안 나옵니다. 네, 72,000원인데 2,000원 우수리 떼고 두 번째 바이수 70,000원에 보내드려요. 세 번째 아이입니다. 아, 세 번째는 네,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요 아이는 노란 꽃을 달고 있고 네모난 아이입니다. 이렇게 또 바구니 이렇게 끈데 있죠? 핑크색. 요 아이도 핑크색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올릴까 하다가 요 아이까지 이렇게 꽃으로 맞춰봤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쁘죠? 예쁜데 네, 이 아이는 28,000원 하는 큰 아이예요. 3개. 그래서 사이즈 보면 네, 9.5cm에 네, 여기도 11cm는 안 되고 10.7 정도 됩니다. 요거 28,000원 11.5예요. 11.5에서 11.5cm 차이 많이 나죠? 24,000원과 28,000원 이렇게 차이 나는 아이입니다. 네, 여기도 10cm가 안 되고 높이 9.5예요. 이렇게 해서 총 합치니까 76,000원입니다. 근데 다 다른 아이들, 그죠? 여기도 좀 더 크기까지 하고 해서 76,000원인데 이 아이는 6,000원을 떼요. 6,000원을 떼고 3개에 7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이번에 이제 바이수 제품을 두 세트를 올렸습니다. 두 세트예요. 요렇게 두 아이가 4번입니다. 요렇게 노란색 두 아이가 5번이에요. 지난번에 또 이렇게 같은 가격인 줄 이렇게 또 착각하시는 고객님이 계시는데 요거는 요만큼, 여기는 이렇게 따로따로예요. 그래서 4번은 요런 꽃이에요. 요 아이 두 아이입니다. 여기 4번 이렇게 된 꽃, 요렇게 노란 바탕에 이렇게 두 개고요. 가격은 24,000원씩 두 개. 그래서 4번 세트 두 개니까 48,000원. 5번은 이렇게 짙은 노란 국화꽃이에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5번, 5번. 그래서 4번에 48,000원, 5번도 48,000원. 이번에 두 개씩만 묶어 드릴게요. 48,000원에 택비 없습니다. 택비 없이 보내드려요. 여기 9.7cm고요. 높이 한 10cm에서 조금 빠집니다. 네, 여기도 9cm, 여기도 12cm 나옵니다. 여기 4번이에요. 4번 48,000원에 이렇게 예쁜 꽃이 두 개. 이것도 5번, 5번도 9cm랑 여기 12cm 나오고요. 또 여기 짠 9.7. 네, 여기도 9.5cm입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따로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올렸어요. 그래서 4번 48,000원, 5번 48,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바이수 6번, 7번입니다. 빨간 꽃은 6번, 노란 꽃은 7번이에요. 6번, 7번 요렇습니다. 이렇게 여기 핑크색 가까운 우리 살구 색상과 이렇게 그레이색이 이렇게 한 쌍 6번이에요. 48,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48,000원. 노란 꽃 다 여기는 48,000원에 택비가 선물로 가는 거예요. 9.6입니다. 또 여기는 거의 10cm 됩니다. 검은색은 10cm 정도 되고 여기 9.5, 여기는 10cm 살짝 높죠? 우리 노란 꽃 7번, 여기도 9.5 살짝 넘고요. 9.5cm. 네, 여기도 9.5에서 10cm 사이입니다. 거의 여기 10cm 가까이 나오죠? 이렇게 또 두 개씩만 가격 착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제가 한번 묶음을 했죠. 6번에 48,000원, 노란꽃 7번입니다. 48,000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이제 8번, 9번 갑니다. 가격은 48,000원 다 똑같아요. 같은데 이렇게 빨간 꽃 두 개, 바탕은 요런 바디 색상은 요렇죠? 여기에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두 개 꽃이에요. 24,000원씩 두 개, 48,000원. 또 여기는 요런 꽃이 있습니다. 무슨 꽃일까요? 네, 가을 꽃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롱분이에요. 롱분들 9번입니다. 오늘 8번, 9번은 롱분들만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 네, 요 9cm 정도 되고요. 또 여기도 9cm입니다. 다 여기 롱분은 9cm 정도 나와요. 9, 네, 9cm에 높이가 12, 네, 12 살짝 넘어요. 또 여기도 12cm고요. 여기 12cm 살짝 부족하고 넘고 <laughs> 여기 넘어, 그쵸? 네, 이런 이 아이들도 네, 24,000원씩 두 개 하니까 두 개 하면 48,000원. 8번 또 요렇게 두 개 9번이에요. 9번도 두 개 48,000원에 보내드릴게요. 열 번째예요. 열 번째 아이, 아이고, 이건 분명히 여자일 거예요. 그죠? 여잔데 옷 복장이 이렇게 해서 남자처럼 보이지만 여자입니다. 이렇게 다리 4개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렇게 해서 모양이 각각의, 아우, 개성 있는 언니고요. 네, 꽃다발 받고 너무 좋아해요. 누구한테 받았을까요? 네, 하트가 있는 거 보니까 그쵸? 네, 좋은 가을입니다. <laughs> 네, 사랑 고백 받으세요. 요렇게 4개 6만 세트로 드립니다. 6만원. 9cm, 여기도 9cm, 여기는 9cm 살짝 넘고요. 또 여기도 9cm예요. 높이 11, 11, 다 11 나옵니다. 요거 16,000원씩이네요. 이번에 16,000원씩 딱 해서 64,000원, 4,000원 우수리 딱 떼고 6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1번째, 아유 짓궂죠, 그죠? 저 깜짝 놀랐잖아요. 담배인 줄 알았어요. 세상에. <laughs> 뭐 먹는 걸까요? 주스일까요? 아니면 거품으로 이렇게 노는 걸까요? 하여튼 느낌이 그렇습니다. 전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담배 피는 웬일일까? 네, 제 눈이 오염이 됐고요. <laughs> 그쵸? 보는 눈이 오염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풍선하고 강아지 있죠? 너무 해맑은 모습. 우리 언니 너무 예뻐해요. 그죠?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된 아이 여기도 6만원이에요. 6만원에 4개 보내드립니다. 여기 9cm, 네, 여기도 9cm 살짝 넘고 여기는 9cm에서 1mm가 빠집니다. 8.9죠? 여기 딱 9. 네, 여기도 10.5에서 살짝 넘고 10.5, 10.5cm, 요거는 10.7 정도 됩니다. 이렇게 4개예요. 예쁘죠? 표정도 참 예뻐요. 여기다가 하나씩 다 식재해 보세요. 저 오늘 우리 동네 사시는 언니 집에 갔는데 코너 립토스들이 꽃이 너무 예쁘게 폈어요. 정말 저 어저께 그저께 저 실방에서 살려고 했다 못 샀다 그랬잖아요. 아, 오늘 저녁부터 또 어느 다육인가 헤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아이들 코너랑 이런 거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런 거 코너 두 개씩 딱딱 심어 놓으면 립토스 참 이쁘겠죠. 강추드립니다. 요 아이 11번이죠. 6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너무나 예쁜, 너무나 예쁜 파마머리예요. 예쁘죠? 여기 땡땡이로 헤어밴드가 다 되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요거 28,000원 하는 아이예요. 28,000원. 색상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보여드리면 요거 10.5cm예요. 끝에서 끝은 10.5에서 11 사이 됩니다. 내경 9cm. 또 여기도 내경 9cm 살짝 넘어요. 얘는 또 여기도 9.5 정도 됩니다. 이 아이가 제일 작은 것 같고요. 네, 여기도 9.3. 네, 여긴 딱 9cm예요. 높이 10. 여기도 10.3. 여기도 10cm예요. 이렇게 해서 28,000원 3개 84,000원. 네, 14,000원 딱 떼고 14,000원 떼고 이 아이는 네, 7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7만원에 3개. 네, 얼른 데려가세요. 너무 예쁘죠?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 12번 7만원입니다. 네, 13번째 우리 애기들 파마머리 주황색, 노란색, 분홍색 요렇습니다. 요렇게 표정 좀 보세요. 오, 뭘까요? 겨울이 오면 귀마개일 거고 지금 딱 봤을 때는 모자에서 귀마개 같기도 하고요. 헤드셋 음악을 듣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된 분이죠. 아이 깔끔 하면서 물말은 기가 막힌 아이들이에요. 참 이쁘죠? 너무 이뻐요. 앙증맞아요. 이 아이도 3개에 7만원에 보내드려요. 10.5cm에 높이 얼마 나올까요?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하면 10.5cm, 높이 10, 여기도 10.5에서 11입니다. 네, 여기도 10cm 조금 넘죠. 이렇게 3개가 비슷한, 너무 이뻐요. 여기 3개에 딱딱 예쁘게 물 들어가는 우리 다육이들 식재해보세요. 이 아이도 84,000원, 14,000원 할인된 가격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14번입니다. 네, 고민공방에서 이렇게 화려하고 큼지막한 요런 꽃 화분이에요. 타원형이죠? 요거 22,000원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다리 좀 보세요. 이렇게 앙증맞습니다. 또 여기는 요렇게 사각이에요. 사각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개 2만원씩 두 개. 요거는 22,000원, 62,000원 세트. 사이즈 볼게요. 15.5cm입니다. 여기도 요렇게 하면 12cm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여기 있습니다. 11cm 살짝 넘고 거의 12cm 되고, 네, 10.5cm, 여기도 9.5에, 네, 여기도 12cm 가깝습니다. 이렇게 3개 하니까 저거 요거 높이 봤나요? 9cm 넘는 거. 네, 62,000원이에요. 2,000원 떼고 60,000원에 가면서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여기는 60,000원인데 이 아이가 노란 꽃입니다. 노란 꽃인데 하나가 있어요. 이 아이 하나가 있어요. 네, 이 아이는 18,000원입니다. 여기랑 좀 차이가 나죠? 네, 요거는 18,000원인데 노란 색상 여기랑 좀 다르지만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한번 식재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4개에 60,000원 괜찮죠? 선물 받아가시는 거. 네, 14번 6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15번입니다. 여기는 연분홍, 연보라 요런 느낌이에요. 연분홍, 연보라 같은 요런 색상입니다. 여기 실제 모양이 더, 색상이 더 예쁘겠죠? 컬러 보이는 것보다. 이 아이가 18,000원인데 요런 사각이에요. 예쁘죠? 물구멍 크게 뻥 뚫려 있습니다. 이 아이가 있고요. 또 여기는 타원형입니다. 이쁘죠? 여기 손자국 나온 거 보세요. 그죠? 이것도 하나하나 판 밀어서 붙여서 손으로 꽂고, 요것도 하나하나, 네, 흙을 만들어서, 그죠? 흙으로 접어서 꽃잎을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요거는 22,000원입니다. 네, 여기 롱분이네요. 롱분. 여기도 이렇게 곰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요 아이는 35,000원이 붙어 있네요. 네, 그래서 한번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17cm, 17에 여기 11.5 정도, 높이 9cm. 큰 아이예요. 11.5cm입니다. 높이 14.5 정도. 네, 여기도요. 12.5cm에 여기는 9.5cm입니다. 이렇게 다 더하니까 얼마일까요? 75,000원입니다. 35,000원하고 12,000, 18,000원, 22,000원, 75,000원. 네, 이 아이는 15,000원 할인 드릴게요. 이 닮은 아이가 뭐 선물로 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 15,000원 할인 가격 똑같이 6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네, 16번째, 네, 고미입니다. 여기 이제 롱분들이에요. 꽃, 잎은 똑같아. 꽃잎 이렇게 하고 롱분입니다. 이렇게 정말 유약이 하나도 안 발라져 있어서 아주, 그죠? 물 먹고 배수되고 마름하고 다 잘 되는 너무 기가 막힌 아이들이에요. 여기 꽃 수술 좀 보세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가격 두 개 다 35,000원씩 70,000원 세트. 여기 10.3이에요. 높이 16 나옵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재면 9.5cm. 또 여기도 10cm가 살짝 10.3. 여기서도 10cm 나오고요. 높이입니다. 16.5cm. 딱 돼요. 35,000원씩 두 개 하니까 얼마죠? 70,000원. 70,000원. 만원 할인 들어갈게요. 60,000원 세트로 보내드리고, 아, 앞에 거 말씀을 안 드렸네요. UI입니다. UI. 이거 고미공방 사장님이 만들어 주셨는데, 이렇게 선물해 주라고, 선물로 하라고. 근데 제가 또 앞에 거 빼먹었어요. 이거 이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12cm. 이것도 15,000원 하시던가요? 뭐라 그러셨어요? 이것도 12.5cm 나오고요. 여기도 10.5에서 11입니다. 오늘 고미 상품들, 우리 고미 상품이 12번, 13, 14, 15, 16 다섯 세트죠? 다섯 세트 고미 화장품이래요. 자꾸 고미 공방분 <laughs> 고미 거에는 요 아이 무조건 다 하나씩 할인했던, 뭐 선물이 같든 따지지 않고 무조건 한 개씩, 요거 한 개씩 더 선물로 덤으로 넣어드립니다. 예쁘죠? 요것도 괜찮아요. 쪼르륵 해놓으면 두 개 이상만 돼도 세트가 되니까 세트 <laughs> 되죠? 네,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다 보내드립니다. 고미에만 넣어드려요. 16번입니다. 6만원에 데려가세요.
네, 17번이에요. 17번. 네, 이렇게 올려볼게요. 다리는 개구리 다리입니다. 다리 3개 이렇게 뻥 뚫려 있죠? 주먹이 들어가는 요 정도 사이즈예요. 예쁘죠? 여기 유약이 1번 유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꼭 우리 대나무 대잎 같은 느낌도 들어, 그죠? 대나무 잎 같은 거 요거 만원씩 3개 오늘 3만원, 3만원에 택비 없이 보내드려요. 11.5cm, 여기도 8cm입니다. 또 높이가 12에서 12cm 보면 될 것 같아요. 12cm, 여기도 11.5. 요거 12고 요거 조금 낮은가요? 11.5에서 12 사이에요. 거의 비슷합니다. 또 여기도 11.5에서 12, 12cm. 요거 만원씩이에요. 만원씩 3개 3만원인데 택비 없이 보내드려요. 요거 3개 이제 남아있는 거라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11.4 정도 돼요. 11.34 보셨죠? 여기 11.5에서 12, 여기 조금 작습니다. 이렇게 해서 17번입니다. 3만원 괜찮으시죠? 예뻐요. 데려가세요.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 18번째는 토분이에요. 토분. 토어분. 네, 이렇게 돼 있는 요런 항아리 같은 느낌이 드는 요런 롱분이에요. 롱분이고 요 역시 주먹은 들어가고요. 요런 사이즈입니다. 또 얼마? 네, 같아요. 아까 사이즈랑 비슷한 것 같아요. 10.6cm입니다. 10.6에 내경이 8cm, 높이 짠 16cm 볼게요. 이렇게 16 나옵니다. 또 요 아이도 네, 11cm에 내경 8, 여기도 16, 여기 조금 작은가? 네, 10.7, 10.7에 키도 작아 보이죠? 15.5cm, 0.5가 작습니다. 요렇게 3개, 요건 2만원이에요. 2만원인데 이 아이도 3개에 5만원에 드립니다. 만원 할인이죠. 만원 할인해서 요렇게 3개. 요런데 뭐 라울도 이쁘죠? 그런 것도 목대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이쁠 것 같고, 여기 한번 세트로 <laughs> 해보세요. 네, 18번째 5만원에 3개 보내드립니다. 네, 화면이 꽉 찹니다. 19번. 요 아이는 네, 창을 심어도 되지만 물구멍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안에가 넉넉한 이런 사이즈예요. 색상 요렇게 이쁘죠? 안정감 있는 색상이라고 표현하죠. 얼마? 13,000원이에요. 굉장히 착한 가격입니다. 요 아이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가 요거 딱 4개만 집어왔어요. 추가 주문은 주문 받습니다. 요거 주문 받아서 보내드릴게요. 내경이 16이에요. 요렇게 하면 19cm 나옵니다. 19cm 끝에서 끝은 또 높이가 13.5예요. 다 높이는 13.5 나옵니다. 그렇죠. 13.5. 또 여기도 내경 16.
다 내경은 16이에요. 아, 요 아이들 정말 정말 큼지막하죠. 우리 중품에 창을 심으셔도 좋고, 요런데 우리 국민이들 합식화도 좋고 다 예쁠 것 같아요. 사이즈 뭐 요런 정도는 베란다에 충분히 들어가서 조금 우리가 대품이다 할 정도로 아이를 키울 수 있습니다. 13,000원 4개, 52,000원이죠. 2,000원 떼고 이렇게 큰 아이가 4개에 50,000원입니다. 한 분께 보내드려요. 19번 50,000원입니다. 네, 20번째예요. 아이고, 쌍둥이 빌딩이 나왔습니다. 쌍둥이 빌딩. 여기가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돌아갔어요. 이런 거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길이가 이 정도 됩니다. 밑에 다리 3개죠? 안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요거 진짜 보면서 너무 예뻤어요. 너무 예뻐서 딱 품어왔답니다. 이 아이도 우리 하얀 눈꽃송이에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 아, 경운기 소리 나죠? 퇴근하십니다. <laughs> 오늘 밭에 일하시는 거 보니까 요즘에 들깨 자르죠? 그걸 들깨 찐다 그러던가요? 들깨 나무 이렇게 다 베서 눕히시더라고요. 요즘에는 밭일은 들깨를 찌고 있답니다. 지금 경운기에 두 분이 하시고 퇴근길입니다. 네, 저희 두산길, 두산리에 들리는 시골 소리입니다. <laughs> 경운기 소리 들리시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렇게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예요. 아, 너무 이뻐요. 요거 25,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50,000원 세트. 요런 거 없죠? 드물어요. 못 봤어요. 저 처음 봤습니다. 여기 내경이 10cm, 10.5 나와요. 그리고 끝에서 끝은 13입니다. 또 이 아이 있어요. 그리고 끝은 13이고, 네, 내경 딱 10cm. 높이 얼마일까? 19.5. 아, 29.5. 19.2 아니라 29.5cm. 또 이 아이도 요거는 28.5cm. 아, 여기 조금 더 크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좀 독특하죠? 요런 걸로 우리 멋내기 한번 해보세요. 요런 데로 이렇게 심어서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흔치 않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20번이에요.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멋진 멋진 대품이 나왔습니다. 병품 같은 느낌도 들고, 어떤 느낌이랄까요? 두 아이예요. 그런데 21번입니다. 22번이에요. 왜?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두 아이로 번호를 두 개를 했어요. 이 아이 보여드려요. 21번입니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집이 한 채 있죠? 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뭘까요? 굴뚝? 네, 배치카가 있는 굴뚝인가요? 아궁이 불을 떼는 곳일까요? 이렇게 계단이 있어서 아주 꽃밭을 지나서 뒤에는 뭘까요? 냇물이 흐르나요? 이렇게 나무, 미루나무 꼭대기에, 아, 이런 노래 있었죠. <laughs> 정말 짓궂은 노래 했었어요. 저희 기억에 미루나무 꼭대기에 뭐 그런 거 뭐가 걸려 있었네죠. <laughs> 네, 여기도 이렇게 됐고 밑에는 둥근형입니다. 다리 3개죠. 위에가 이렇게 사각이에요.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큽니다. 이 아이 너무 멋있죠? 이런데 한번 또 작품을 해보세요. 또 이 아이가 21번에 요런 집 색깔, 또 여기는 22번입니다. 자, 볼게요. 여기는 집이 몇 채일까요? 노란 집은 빨강, 파랑, 빨강, 파랑 요렇게 펜션입니다. 네, 여기도요. 여기도 시작을 하는데 요렇게 나무가 끝까지 딱 이래서 여기 너무 키가 많이 컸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우거져서 그늘이 참 많을 것 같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시냇물 흐릅니다. 여기는 앞에서 이렇게 시냇물 흐르고 바위를 표현했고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뒷모에는 깔끔한 흰색입니다. 물론 다리도 이렇게 세 개죠. 물구멍이 이렇게 큽니다. 여기도 이런 사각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크죠? 이 아이도 5만원입니다. 빨간 지붕과 지붕으로 차이, 그죠? 보이시죠? 요 앞에는 냇물이 흐르고 여기는 올라가는 돌계단이 있어요. 5만원, 5만원입니다. 21번, 22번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보면 17cm 살짝 넘습니다. 17 넘고, 네, 여기는 18cm 살짝, 내경은 15.5cm, 여기는 16.5cm 이렇게 나오고요. 키예요. 25cm입니다. 그쵸? 25cm, 25, 25cm. 또 저도 자꾸 25와 헷갈려서 여기는 24.5에서 25 사이입니다. 조금 작죠? 네, 여기 18.5cm에 18.5cm. 입구는 요 아이가 조금 더 크군요. 그래서 요 두 아이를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너무 이렇게 바라보는 이런 모습도 좀 이렇게 시야가 널찍하게 보이고 시원해 보입니다. 21번 5만원, 22번 5만원입니다. 네, 예쁘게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5만원씩 각각 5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여기까지예요. 어떠세요? 마지막 아이들 지금 보이시는데 눈이 좀 시원하죠? 안구 정화가 된 듯 합니다. 아, 너무 멋진 아이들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행복한 저녁 되세요. 그리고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계세요.